한국 축구가 웃는다. 제2위 이강인, 탄생. 벌써 시즌 3호 골 오른쪽 화살표 라리가 데뷔 임박, 마법을 부리는 선수. 지로나 U19는 2일, 이하 현지 시간, 스페인 지로나 캄프 데 풋볼 무니시팔에서 열린 페예노르트 로테르담과 2024-25 유럽 축구연맹, 우에파, 유스리그 리그 페이즈 2차전 홈경기에서 2에서 0 신승을 거뒀다. 이날 지로나의 선발 명단에는 한 대한민국 선수의 이름이 눈에 띄었다. 바로 올여름 지로나와 재계약을 체결하며 구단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는 김민수, 18가 그 주인공이다. 김민수는 1에서 0으로 앞서던 후반 42분 원맨쇼에 가까운 활약을 선보이며 쐐기골을 넣었다. 수비수가 걷어낸 볼을 절묘하게 잡아 질주, 1대1 찬스를 연출했고 상대 골키퍼를 가볍게 제치며 툭 차 넣었다. 볼 낙하 지점을 끝까지 지켜본 집중력이 빛을 발했다. 스페인 매체 스포르트 역시 김민수의 경기력을 조명했다. 매체는 같은 날 김민수는 유스리그의 모든 선수보다 한 단계 위에 있다는 걸 보여줬다. 이미 B팀을 수놓고 있는 그는 페예노르트 수비진의 골칫거리였다. 오른쪽 윙어로 출전했지만 공격진 전역을 자유롭게 누볐다. 고 보도했다. 이어 김민수는 올 시즌 B팀 소속으로 벌써 3골을 넣었다. 그가 곧 1군에 합류해도 놀랄 일이 아니다. 키케 카르셀 지로나 단장은 김민수의 발전에 집중을 기울이고 있다. 김민수는 마법을 부리며 득점을 올리는 선수라고 설명했다. 실제로 김민수는 유스리그 성적을 제외해도 최근 2경기 연속골을 신고하며 가공할 만한 득점력을 뽐내고 있다. 이에 스포르트를 비롯한 유스 현지 매체는 김민수의 빠른 1군 데뷔 가능성을 넘치는 모양새다. 그도 그럴 법한 게 지로나는 지난 시즌과 달리 부진을 면치 못하며 공식전 2승에 그쳤다. AS 로마로 이적한 주포 아르템 도우비크의 빈자리가 크다는 분석이다. 만약 김민수가 이번 시즌 라리가 데뷔전을 치른다면 이천수, 이호진, 박주영, 울산 HD, 김영규, 춘천시민축구단, 이강인, 파리 생제르맹, 백승호, 버밍엄시티, 기성용, FC서울, 뒤를 잇는 리그 역사상 8번째 코리안 리거로 이름을 남기게 된다. 자연스레 오는 6일 아틀레틱 클루브와 2024-25 라리가 9라운드 홈경기 명단 포함 여부에 이목이 집중된다.
2. 어시스트에 이어 골까지. 지로나 유망주 김민수, 우에파 유스리그 연승 주역, 점점 가까워지는 1군행. 지난 2일 한국 시간 스페인 비드레레스의 캠프 무니시팔 비드레레스에서 2024-2025 우에파 유스리그 리그 페이즈 2라운드를 치른 지로나 U19가 페예노르트 U19에 2에서 0으로 승리했다. 유스리그는 유럽 대항전과 같은 일정, 같은 대진으로 진행되는 대회다. 지로나 1군이 지난 시즌 스페인 라리가 돌풍을 일으키며 이번 시즌 우에파 챔피언스리그 UCL에 참가하면서 지로나 U19는 자동으로 유스리그에 진출했다. 지로나 1군은 UCL에서 초반 이전 전패를 당하며 어렵게 출발했지만 U19팀은 다르다. 유스리그에서 파리 생제르맹, PSG, U19를 꺾은 뒤 페예노르트 U19까지 잡아내며 이전 전승을 달렸다. 현재까지 이전 전승 중인 7팀 중 하나다. 그 주역이 김민수다. 김민수는 PSG U19를 상대로 도움을 기록한 바 있다. 이어 페예노르트 U19를 홈으로 불러 골을 기록했다. 김민수의 골은 팀이 앞서고 있던 후반 42분 나왔다. 골키퍼가 길게 차낸 공중볼을 향해 직접 헤딩 경합을 벌인 김민수는 주인 없이 공이 떨어지자 재빨리 반응하며 이를 차지했다. 그리고 페예노르트 U19 문전으로 돌진했다. 막으러 달려온 수비수와 골키퍼까지 두 명이 덤벼들었지만 드리블 방향을 재빨리 틀며 오히려 두 사람이 부딪히게 만들고 공을 밀어넣었다. 김민수는 지로나가 주목하는 최고 유망주 중 한 명이다. 지난해 여름에 이어 올해 여름에서 1군 프리시즌 훈련에 동행하면서 인정받았다. 지난 8월에는 지로나와 계약을 3년 연장했다는 소식으로 화제를 모았다. 지로나는 김민수가 처음 합류했을 때 스페인 하부리그와 일부 하위권을 오가는 소규모 구단에 불과했다. 하지만 지난 시즌 뛰어난 스카우트와 미첼 감독의 전술이 맞물리면서 라리가 우승 경쟁을 벌였고 최종 3위를 기록하면서 이번 시즌 UCL 진출권을 따냈다. 비록 이번 시즌은 선수 이탈과 UCL 병행의 여파로 1군은 라리가와 UCL 모두 부진하다. 대신 우에파 유스리그 진출권이 김민수 등 유망주들에게는 큰 기회로 작용하고 있다. 미첼 감독은 얇은 선수층으로 두 대회를 병행하기 위해 이미 유망주들에게 기회를 주기 시작했다. 김민수가 계속 활약한다면 비유럽 선수 쿼터가 제한된 라리가뿐 아니라 UCL에서도 1군 데뷔 기회가 열려있다.
3. 토트넘. 끝내 연장 옵션 발동, 손흥민 2026년까지 잔류. 영국 매체 풋볼 트랜스퍼스는 10일 한국 시간 손흥민은 현재 토트넘에서 가장 많은 수익을 창출하는 선수다. 손흥민의 계약은 2025년 여름에 끝나는데 1년 연장 옵션을 발동해 2026년까지 연장하려 한다. 라고 보도했다. 손흥민은 최근 인터뷰에서 구단과 재계약에 관한 논의는 아직 없었다고 언급했지만 토트넘이 손흥민과 계약을 연장할 계획이라는 것은 분명해 보인다. 토트넘 회장 다니엘 레비는 팀의 핵심 선수들과 계약을 연장함으로써 선수단의 안정성을 유지하는 전략을 사용해왔다. 레비의 이러한 전략은 토트넘 팬들이 가장 사랑하는 손흥민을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 체제에서 팀의 중심 인물로 이어가고 팀 안정성을 유지하기 위해서였다. 1992년생으로 올해 31세인 손흥민은 이제 30대 중반을 향해 가고 있다. 손흥민이 축구 선수로서의 커리어의 황혼기에 접어들고 있음을 의미하는데 토트넘도 이 점을 고려해 장기 계약보다는 1년 연장 옵션을 발동하는 방향으로 결정한 모양이다. 토트넘은 손흥민과의 장기 계약을 체결하기보다는 짧게 연장하는 것이 더 현실적인 선택이라고 판단한 것이다. 다만 손흥민과 토트넘 간의 공식적인 재계약 논의는 아직 진행되지 않았다는 점을 손흥민 본인이 직접 밝히기도 했다. 지난달 열린 유럽 축구연맹 우에파 유로파리그 카라바흐전 기자회견에서 재계약과 관련해 구단과 아직 아무런 논의도 하지 않았다. 지금은 이번 시즌에 집중하고 있다. 나의 나이에서는 매 순간이 소중하다. 이번 시즌은 여러 대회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 집중하고 있다. 라며 재계약보다 현재 시즌의 목표에 더 집중하고 있음을 강조했다. 또 토트넘을 위해 모든 것을 바쳤고 앞으로도 그렇게 할 것이다. 계약이 남아있는 동안은 최대한의 노력을 다하고 싶다. 라고 덧붙이며 토트넘에서 남은 기간 동안 최선을 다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냈다. 에서는 토트넘이 손흥민과 연장 계약을 미루는 이유가 시간 끌기 전략이라고 분석하고 있다. 영국의 이적 시장 전문 기자 벤 제이콥스는 토트넘은 손흥민에게 2026년 이후에도 계약을 연장할지 여부를 신중히 고려하고 있다. 토트넘이 2026년 이후 손흥민과 계약을 유지할지 혹은 그의 나이와 클럽의 미래를 고려해 그때가 자연스러운 이별 시점이라고 생각하는지를 판단하기 위해 시간을 두고 있다. 라고 전했다. 제이콥스는 토트넘은 내부적으로 최선의 선택을 결정하기 전까지 손흥민과 직접적인 접촉을 피하는 것이 정상적이다. 라고 설명하며 왜 구단이 손흥민과의 재계약 협상에 신중을 기하고 있는지에 대해 말했다. 손흥민이 내년 이후에도 현재의 기량을 유지할 수 있을지 알 수 없기 때문에 토트넘은 일단 1년 연장 옵션을 발동한 뒤 추후 상황을 보고 결정하겠다는 의도로 보인다. 이것은 손흥민이 재계약과 관련해 구단과 아직 대화를 시작하지 않았다고 공개적으로 밝힌 이유와 일맥상통한다는 분석이다. 글로벌 스포츠 매체 디 애슬레틱은 토트넘이 손흥민 이후의 시대를 준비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이 매체는 토트넘은 아직 손흥민 없는 시대를 맞이하지 않았지만 손흥민이 모든 것을 혼자 해결할 수는 없다. 클럽은 어느 시점이든 손흥민에게 의존하지 않고 골을 넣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 손흥민은 이미 둔화의 조짐을 보이고 있다. 차세대 공격수들이 그 공백을 메워야 할 시점이 다가오고 있다. 며 손흥민의 뒤를 이을 새로운 공격 자원을 찾아야 한다고 강조했다. 토트넘은 손흥민이 10년 동안 팀에 기여를 한 만큼 앞으로도 최대한 활용하겠지만 더는 손흥민에게만 의존할 수 없다는 현실을 인지하는 듯하다. 토트넘은 손흥민과의 계약을 연장하되 그 이후를 대비하는 방안을 동시에 모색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풋볼 트랜스퍼에 따르면 내년 겨울 이적 시장에서 스페인 프리메라리가 에스파뇰에서 뛰고 있는 윙어 사비 후라도를 영입할 가능성을 제기했다. 후라도는 이번 시즌 라리가에서 8경기 3골을 기록하며 많은 팀 이목을 끌고 있는 신예 윙어이다. 한편 손흥민은 최근 허벅지 부상으로 인해 3경기 연속 결장하고 있다. 카라바흐와의 경기 도중 허벅지 부상을 입은 그는 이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페렌츠바로시, 브라이턴전에 출전하지 못했다. 10월 국가대표팀에도 차출되지 못했기에 이 기간 동안 부상 회복에 전념하고 있다. 홍명보 감독이 이끄는 한국 축구대표팀은 부상관리 차원에서 손흥민을 명단에서 제외되었다. 대략 2주간 재활을 거친 후 19일 홈구장에서 열릴 웨스트햄 유나이티드전에 복귀할 것으로 예상된다. 4. 김민재 있는데 굳이? 뮌헨, 무패 우승 12 영입 의사 여전. 레알 플러스 바르사도 참전. 뮌헨 소식통 바이에른 스트라이크는 10일, 한국 시간, 독일 빌트를 인용하여 레알 마드리드는 레버쿠젠 소속 센터백 타 영입 경쟁에 뛰어들었다. 이미 레알은 타 대리인과 접촉했다. 또한 바르셀로나도 구체적인 관심을 보였고 타의 상황을 주시하고 있다. 뮌헨이 타를 영입하기 위해서는 스페인 두 명문팀을 밀어내야 하고 할 일이 많다 라고 보도했다.
타는 레버쿠젠 소속 수비수다. 오랜 시간 레버쿠젠에서 뛰면서 분데스리가 경험이 많고 기량도 뛰어난 베테랑 수비수다. 지난 시즌 안정적인 수비를 선보이면서 레버쿠젠의 분데스리가 무패 우승, DFB 포칼 우승, 유럽축구연맹, 우에파, 유로파리그, UEL, 준우승에 크게 기여했다. 시즌 개막을 앞두고 뮌헨과 짙게 연결됐다. 다수의 매체에 따르면 뮌헨은 이미 타와 개인 합의까지 마쳤고 타도 뮌헨 이적을 원했다. 하지만 이미 마이클 올리세, 주앙 팔리냐 등 다른 선수들 영입에 이적료를 많이 사용한 뮌헨은 레버쿠젠이 요구하는 이적료를 들어줄 생각이 없었다. 결국 이적 시장 마지막 날까지 뮌헨이 레버쿠젠의 요구에게 응하지 않으면서 타는 레버쿠젠에 남게 됐다. 하지만 이번 시즌을 끝으로 계약 기간은 만료된다. 타는 레버쿠젠 잔류가 확정된 뒤 독일 SZ와의 인터뷰에서 내 결정은 예전과 마찬가지로 명확하다. 난 재계약하지 않을 것이다. 2025년까지 계약은 남아있고 그때까지 레버쿠젠을 위해 모든 것을 바칠 거다. 라며 1년 뒤 자유계약 선수 FA 이적 의사를 밝혔고 뮌헨 이적에 대한 질문에는 좋은 질문이다. 아직은 그것에 대해 생각하지는 않는다. 앞으로 레버쿠젠에서 1년을 보내야 하기 때문이다. 라고 답했다. 타가 이적 의사를 밝혔기 때문에 뮌헨이 1년 뒤 영입 재도전을 할 가능성도 높다. 바이에른 스트라이크는 뮌헨은 1년 뒤 센터백 영입이 필요하다. 라며 타의 영입을 좋게 평가했다. 또한 타 이적설 당시 막스 에베를 단장이 타를 아주 높게 평가했다는 보도가 나왔기에 뮌헨이 다시금 영입을 시도할 것으로 보인다. 에베를 단장은 최근 이적 시장에서 막강한 권한을 행사하고 있다. 대부분의 선수들 영입을 결정한다. 이번 시즌을 앞두고 영입한 일본 국가대표 센터백 히로키 이토도 에베를 단장의 적극적인 추천으로 영입이 이루어진 것으로 드러났다. 물론 뮌헨이 타를 영입하려면 매체의 보도대로 레알과 바르셀로나와의 경쟁에서 승리해야 한다. 최근 빈센트 콤파니 감독의 신임을 받고 있는 김민재와 다요 우파메카노의 활약이 좋기 때문에 추가적인 센터백 영입이 필요하지 않다는 시선도 존재한다. 김민재와 우파메카노는 이번 시즌 분데스리가 개막전부터 선발로 나서면서 계속해서 호흡을 맞추고 있고 유럽축구연맹, 우에파, 챔피언스리그, UCL에서도 선발 출전하고 있다. 안정적인 수비를 펼치고 있다.